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양지의 고급 타운하우스인 루아르밸리의 물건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사이드에 위치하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상당히 좋은 집이 되겠습니다. 이 문은 자동문이 되겠고요. 이런 형태대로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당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숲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들과 조화롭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가로 설치해 놓으신 공간이고요. 벽난로에 사용하는 땔감도 놓여 있네요. 야외에서 비를 맞지 않고 즐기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정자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수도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마당이 되겠습니다. 저쪽 앞에는 분수가 있는데요. 커뮤니티 센터가 위치한 곳이 되겠고요. 이쪽에 지층 구조가 있어서요. sunken 공간이 제대로 나오겠습니다. 앞쪽 같은 경우는 집이 현재 없기 때문에 프라이버시적인 부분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데크를 넓게 깔으셨어요. 이쪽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숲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도 그렇습니다. 상당히 차별화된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집이 비어있는 상태로 된 지 좀 돼서요. 참고해서 봐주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태양광 들어와 있고요. 가스는 도시가스가 되겠습니다. 방화문 잘 되어 있고요. 방충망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거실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정말 웅장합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이쪽이 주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이 되겠죠. 아까 보신 주차장에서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여기도 문으로 공간 분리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벽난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일 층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면대가 있고요. 안쪽에 변기가 있습니다. 지층으로 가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지층 구조가 되겠습니다. 지층이지만 이렇게 앞쪽에 문이 있기 때문에 일 층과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세탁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변기, 세면대, 욕조까지 있습니다. 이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 싱크대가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 아까 보여드렸던 sunken 공간이 되겠고요. 이렇게 지층을 다 보셨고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층고가 높은 일 층을 지나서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개방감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이렇게 고급 주택입니다. 정말 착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첫 번째 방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view를 한번 보시죠. 창이 통창이랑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이쪽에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을 지나 오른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가 두 개 되어 있고 욕조가 안쪽에 있고요. 변기가 이쪽에 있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어디 휴양지에 온 것 같습니다. 한 개 층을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에 이런 야외 공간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앞쪽에 커뮤니티 센터가 있습니다. 계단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가 이쪽에 있고요. 맞은편에 샤워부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방이 두 개가 되겠는데요. 이쪽도 숲view에 통창이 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내려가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양지에 있는 고급주택 하나, 급매로 나온 착한 가격대의 물건 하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물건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제일리의 명품 고급주택 루아르밸리 타운하우스입니다. 건축면적은 팔십 평이고 대지면적은 백사십육 평입니다. 방 네 개, 욕실 네 개이며 주차는 네 대 가능하고 엘피지, 오폐수 개별, 지하수 사용합니다. 태양광 육 킬로와트가 있으며 이십사 시간 상주하는 경비실이 있습니다. 양지아이씨 오 분 거리이고 양지시내 십 분 거리의 생활편의시설 이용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